난난나나 난난나나. 배고픈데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어? 아니, 누가 내 주방에 이런 흉악한 짓을?
Nope.
누구야? 이건 거미줄? 거미줄이면 모주기? 모주기! 어디 갔어? 야, 모주기! 모주기! 키야! 나 아니다용! 나 아니다용! 내가 아까 봤는데 그거 나니맘이 그랬다용.
친구들 안녕! 장난감 세상의 나니랑이에요. 오늘은 문득 생각난 추억의 놀이 거미줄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금돼지의 주방 정말 거미줄 같죠? 나니맘이 초등학생 때 이런 놀이를 했다가 나니맘의 엄마에게 궁뎅이를 팡팡 맞았다죠.
Nope.
그래도 방학이라 심심해하고 있을 우리 친구들을 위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딱풀, 물풀, 그리고 실감나는 거미줄을 위해 나뭇가지. 나뭇가지는 꺾은 게 아니고 떨어진 걸 주운 거랍니다. 나니맘은 자연을 사랑한답니다. 만약에 풀 종류가 하나만 있다면 그냥 집에 있는 풀로 사용해도 돼요. 그럼 바로 거미줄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나뭇가지를 고정시켜줍니다. 나니맘은 클레이에 꽂아주었어요. 자, 이렇게 양손에 풀을 묻혀서 비비면 이렇게 실같이 나오는 것이 보이죠? 이것들을 나뭇가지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박수 치듯이 앞에서 짝, 뒤에서 짝 왔다 갔다. 이 행동을 만족스러운 거미줄이 나올 때까지 오 분이며 삼십 분이며 한 시간이며 계속 계속 해주면 됩니다. 위쪽은 딱풀로 거미줄을 만들고 아래쪽은 물풀로 거미줄을 만들어서 비교해 볼게요. 나니맘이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이런 걸 정말 많이 만들었는데 나니는 모르더라고요. 우리 나니랑 친구들은 거미줄 만들기 알고 있었나요? 이 영상을 보는 나니랑 친구들, 이거 보고 따라하다가 엄마한테 궁뎅이 팡팡 맞을 수 있으니 조심하도록 합니다.
위쪽 딱풀의 거미줄은 큰 거미의 거미줄 느낌이 나고 아래쪽 물풀의 거미줄은 작은 아가 거미가 거미줄을 만든 느낌이 나네요. 나니맘은 개인적으로 딱풀로 거미줄을 만드는 것이 수월하네요. 요건 나니가 완성한 거미줄이에요.
와우.
자, 오늘은 이렇게 나니맘의 추억놀이 거미줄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